자, 반갑습니다. 무늬삼촌입니다. 오늘은 8월 16일 수요일 여덟물입니다. 조금 일찍 출조를 해가지고 오늘은 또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근데 막상 자리를 잡고 나서 보니까 아직까지는 물색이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한 상황이고, 생각외로 지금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무튼 이제 가로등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런 시간대, 현재 시간이 7시 15분입니다. 오늘 만조가 9시 한 20분 정도 될 건데 한 20, 30분 정도 있다가 풀치 낚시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류도 9g 지게들을 캐스팅했을 때 좀 흘러가는 그런 상황이고, 물색하고 바람을 제외하고는 딱 이상적인 그런 상황입니다. 고기가 나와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단 몇 번 더 캐스팅 해보고 살짝 어둠이 내리면 풀치 낚시 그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캐스팅을 조금 더 멀리 하기 위해서 무늬오징어 낚시할 때 많은 분들이 취하는 행동인데, 캐스팅을 딱 이렇게 하고 라인 맞춘다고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있으면 라인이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C자로 휘어집니다. 그러면 오히려 비거리가 더 줄어들기 때문에 캐스팅을 하고 나면 로드를 그냥 내려버립니다. 바로 빠르게. 그게 오히려 비거리가 더 잘 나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물론 뭐 가벼운 지게들을 사용했을 때는 크게 차이는 없어요. 캐스팅을 하고 나면 바로 내려버립니다. 이게 오히려 들고 있는 것보다 훨씬 비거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내리시는 게 좋아요. 어제도 그렇고 최근 뭐 자리를 못 잡더라도 나오면은 조금 더 멀리 던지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로드를 들고 조정하고 계신데, 오히려 생각보다 멀리 안 나가는, 이거 뭐지? 고등어인지 메가리인지 모르겠네. 일단 뭔가가 내려가면 끌고 갑니다. 끌고 가기는 풀치 입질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오늘 공식 첫 풀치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지금 손가락 세 개 가리면 딱 거의 가려지는, 간당간당 가려지는 그런 사이즈. 사실 여기 첫 고기는 아니고 좀 카메라 K가 정말 <laughs> 난감한 그런 사이즈 일지들이 나와가지고 카메라 안 켜고 있다가 이제 딱 이런 사이즈가 들어왔습니다. 사이즈가 작아서 진짜 오늘도 그냥 손맛만 보고 가야 되나 싶었었는데 희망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또 자리를 조금 이동했습니다. 여기 통발도 있고 바람도 있고 뭐 고기도 안 나오고 해서 본격적으로 낚시 시작하기 전에 이쪽에서 지금 철수를 하셔가지고 두 팀이 그래서 조금 괜찮은 자리로 왔어요. 뭐 A급은 안 돼도 B급 또는 뭐 A-급 정도.
통발도 피하고 주변에 방해되는 요소도 없고 딱 괜찮습니다. 여기는 지금 집어등도 밝기도 괜찮은 그런 포인트예요. 여기는 처음보다 지금 바람은 많이 죽은 상황이라서 9g 지게드로 계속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2, 35, 지금 잡은 거는 2연속으로 해가지고 한 35m 권에서 둘 다 입질을 받았어요. 아따, 그렇지. 아우, 활성도가 그렇게까지 좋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 따라오면서 그렇게 입질을 하지는 않습니다. 딱 같은 자리 같은 수심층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데, 혹시라도 출조를 하셨는데 최근에는 뭐 고기가 거의 잘 안 오는 상황인데, 뭐 요런 같은 날은 그냥 시간만 보내지 마시고 자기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지게드를 달아서 캐스팅을 해보고 1m 증강하는데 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, 아이고야, 파악해 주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겁니다. 10g이 1m 증강하는데 똑같은 시간이 걸리진 않습니다. 장비에 의해서도 차이가 나는데, 제일 중요한 거는 누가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증강 속도는 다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, 그리고 폴링을 최대한 수직으로 시켜서 바닥권까지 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공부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. 그냥 주구장창 흘려 가지고 뭐 바닥을 찍는 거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입질 돌았어요. 그렇지. 아이, 나왔다. 또 잔챙이 갑니다. 지금 계속 당겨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이즈가 작은지 후킹이 잘 안됩니다. 자기 채비를 정확하게 내릴 수 있어야만이 한번 입질이 들어왔고 수심층이 파악된 상황에서 주변 사람보다 혼자서 조금 더 폭발적으로 많은 마리수의 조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본 베이스가 갖춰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입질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습니다. 아, 바닥 그랬다. 아, 난감하네.
터져버렸다. 자, 터진 김에 10g 지게드로 올렸습니다. 10g 조금 무겁네요. 입질은 별로 받았는데 총알처럼 깔아앉아서 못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. 다시 9g으로 세팅을 했습니다. 7g으로 세팅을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뭐 지금 바람이 불었다 안 불었다 하는 상황이라서 7g보다는 9g이 그나마 이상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왔다. 그렇지. 안 올 수가 없지. 아, 이것도 킵은 되네. 오, 힘 한번 더 쓰라 그래. 아싸. 기쁜 나머지 내가 너무 챔질을 심하게 했구나. 어차피 니는 뭐 집에 갈 거니까. 자, 킵할 수 있는 두 번째 풀치. 지금 보니까 조금 작은 사이즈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제가 안 그래도 뭐 주변 분들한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올 마산권 같은 경우는 8월 18일부터 풀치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게 계산상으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언제 풀치가 나올지 답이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, 올 시즌 제가 7월 금어기 시즌에도 뭐 전갱이 낚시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낚시를 많이 못 해가지고 활성도는 체크를 못 했는데, 주변 분들 얘기 들어보고 계산을 해보니까 오늘부터 시작해서 빠르면 오늘 아니면 18일 딱 풀치가 터진다라는 계산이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딱 제 계산이 지금 맞아 떨어지는 것 같네요. 지금 잔차이들은 일지들은 지금 제법 많이 들어왔어요, 생각보다. 앞에는 과감하게 회수하고, 지금 풀치가 살짝 앞쪽으로 당겨온 상황이라서 뭐 그렇게 50m 이상 캐스팅할 필요는 없고 한 40 전으로 딱 캐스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앉아서 편안하게 딱 하기 좋은 그런 비거리에서 입질이 들어옵니다. 세팅하고 나면 지금 이제 부유물이 라인을 끌고 그냥 떠내려가네요. 지금 눈에 잘 안 보여서 그랬는데, 아이고 아이고 어허. 잠깐 쉬다가 부유물 떠내려가면 낚시합시다. 사실 오늘 자리 잡는다고 배고파 죽겠어요. <laughs> 수심층이 지금 자꾸 입질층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혹시 꽁치 쓰십니까? 꽁치 한 마리 못 들 수 있을까요? 한 마리가 아니고. 자, 일단 꽁치를 조그맣게 얻어 가지고 일단 지그대 그냥 끼웠어요. 그냥 대충 그냥 끼웠습니다. 한번 떠지다 아마 빠질 것 같은데 계속 이 바닥쪽에서만 물을 줄 건지 아니면 중간에 제가 이게 채비가 빨리 내려가서 못 느꼈던 건지 뭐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한번 끼워 봤습니다. 왔다. 어우, 디라 씨. 팔 아파. 일단은 왔습니다. 어우, 디라, 어디라. 풀치 낚시가 쉬운 게 아니구만. 힘들었어. 자, 또 한 마리 up 했습니다. 아, 이제 보니까 한번 보자. 이씨, 아까는 생각을 못 했는데 처음에 잡았던 놈들하고 달리 이거는 이제 살짝 배가 튀어나왔죠. 지금 보시면 먹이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. 활발하게 지금 먹이 활동을 지금 조금 활발하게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배가 튀어나온 부위가 거의 일지 정도 차이가 나니까 먹이 활동을 좀 많이 한다는 거예요. 고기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기는 있고 먹이 활동도 하는데 지금 낚시 환경이 안 좋다 보니까 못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부유물이 싹 내려가고 나면 낚시하기는 조금 더 수월해질 거고, 그러면 조금 더 쉽게 풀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8월 초에 왔던 거하고 달리 지금 가까워요. 가까워. 입질 들어오는 위치가. 자, 이제 내일 모레 또 서민낚시하고 또 이 갈치 낚시를 할 낀데, 오늘 딱 패턴을 파악해 놨다가 캐스팅볼 따먹기 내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. 쉽게 쉽게 안 잡히주네. 입질만 들어오고, 조금 멀리 캐스팅을 하면 상층에서 입질이 들어오고, 아까 전에 잡았던 35m권 그 안으로 들어오면 또 바닥권에서 입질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지금 제가 해보질 않아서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리겠는데, 조금 멀리 캐스팅하고 조금 빠르게 액션 주면 상층에서도 물어줄 것 같아요. 지금 느낌적으로는. 아따, 그렇지. 쉬고 나면 와야지. 힘 없다. 그냥 온나. 감사합니다. 자, 잠깐 휴식 취하고 또 한 마리 누군가 한 명을 데려와야 되겠네. 잡기는 내가 잡고 릴링은 그놈을 시키고 이래야 되겠다. 조금 힘을 내 가지고 장타 캐스팅을 하니까 탁 들어옵니다.
지금은 활성도가 좋을 때처럼 퍽퍽퍽 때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다들 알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라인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 미세한 입질도 좀 잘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라인 관리 최대한 신경 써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아, 딱 고기는 있어. 단지 내가 못 잡을 뿐이지. 왔습니다. 오우, 와, 이 감아주는 사람 아바라 써야 되겠다. 이런나 이런나. 자, 더 잡아라. 자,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. 반짝반짝 풀치. 올 시즌은 10마리 잡는 영상만 <laughs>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. 아, 힘들었어 이거. 와, 왔다. 그렇지. 아, 힘 좀 쓰지 마라. 뒤죽겠다. 아싸. 소소한 팁들을 조금 드리고 싶은데 좋아요 숫자가 너무 작아서 주변에 오시면은 가르쳐 드릴게요. 아우디라. 최근에 보니까 지금 8시 40분부터 살짝 피딩 걸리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물때하고 이런 것은 아무 상관없이 계속 그때쯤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. 또 내려앉았네. 상청이 없으면 중간에 건너뛰고 텐션 잡고 폴링 시키고 왔습니다. 그렇지. 오우, 팔이야 씨. 오우, 힘을 꽤 많이 쓰네. 아, 쓰레기가 같이 와서 그렇구나. 올랐나. 자, 순간 피딩이 지금 딱 걸려 있는 상황인데, 아까 전에처럼 35m 건은 아니고 지금 한 45, 50m 건에서 2m 수심에 딱 지금 고기가 들어왔습니다. 네, 여기서 보시면은 배 지나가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는 설진 도로변입니다. 배 지나가는 자리에 지금 고기가 들어와 있습니다.
오, 바람 또 터졌네, 멀리는. 오, 한 마리 하셨네. 지금 제 좌측편에는 유튜브 낚시하면 국대 님이 오늘 같이 출조를 하셔가지고 어제 오늘 처음 뵙습니다. 빨간 모자 쓰고 오셔가지고 알아봤는데 잠깐 구경 가서 어떻게 영상 찍는지도 한번 보고 조금 쉬다가 풀치 좀 빠지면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, 30분 쉬었으니까 낚시도 잠깐 이어가 보겠습니다. 바람이 완전히 죽은 상황이라서 낚시하기는 최적의 상황. 집에 갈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물색 같은 경우는 한 2, 3일 지나면 돌아올 것 같고 활성도도 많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또 다시 이렇게 쉬다가 낚시를 시작하면 상층부터 또 천천히 바닥권까지 내리면서 입질을 파악해야 돼요. 입질이 들어오네요. 왔다, 그렇지. 오, 왔다. 뒤다, 뒤다. 이 정도면 풀치 잘 나온다 해야 됩니까? 안 나온다 해야 됩니까? 나 이게 헷갈리는데. 예? <laughs> 휴식 끝나고 또 한 마리. 풀치는 잘 나온다 안 나온다는 말은 못하겠습니다. 지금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람도 죽고 딱 그런 상황이라서 5g이면 <laughs> 딱 맞는 상황입니다 지금. 근데 계속 채비를 바꿔줘야 되겠죠. 그러면 바람 불면 또 다시 올려야 되고, 하여튼 지금 현재 현 상황은 딱 5g이면 적당한 폴링 속도를 가지고 딱 있습니다. 7g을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 살짝 무거워요. 그래서 바로 쏙 가져가지 못하고 숏 바이트 나면 따라주지도 않고 그렇네요. 5g은 취소하십시다. 비거리가 안 나올 거네요. 그냥 7g으로 증강을 조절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낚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출조해서 서민낚시님과 같이 또 재미난 풀치 낚시 한번 하고 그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입질 들어오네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